자, 안녕하세요. 사월 팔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입니다. 오늘도 해외 시장부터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주요 기술주들을 중심으로 큰 폭의 하락세에 대한 반발 매수세가 유입되는 모습이 보여지면서 지수는 전체적으로 반등 마감하였습니다. 다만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는 Fed가 인플레이션 싸움에 뒤처져 있다며 올해 기준금리를 삼 점 오 퍼센트 부근까지 인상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라파엘 보스틱 애틀란타 연은 총재는 Fed의 목표는 가능한 오랫동안 성장세를 유지하는 것이라며 중립적인 수준까지는 예, 신중한 방식으로 정책을 이동하는 것이 매우 적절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연준 이사들의 매파적인 발언은 계속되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주간 실업 청구 건수를 확인을 했을 때 오십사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거든요. 지금 고용이 굉장히 좋다라는 것인데 고용이 좋으면 예, 보통 금리 인상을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근거로서 작용을 해가지고 금리 인상까지도 쉽게 쉽게 연결이 되고는 하죠. 하다 보니 경제는 살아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겠지만 아, 이게 금리 인상까지도 빠르게 연결이 될 수도 있겠구나. 요 감안하시면서 요 내용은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러시아가 유엔 인권이사회에서 사실상 퇴출된 것으로 전해졌어요. 러시아 쪽의 국제사회에서의 이 발언권이 줄어드는 걸 계속해서 볼 수가 있겠고, 당연히 여기에서도 이게 끝이 아닐 거 아니에요. 리스키한 모습들이 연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감안하면서 연결, 연결, 연결해서 봐야 될 필요가 있어 보이겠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국제유가는 구십육 점 공삼 달러 마이너스 영 점 이일 퍼센트 하락 마감하였고, 채권은 혼조에 달러는 강세, 금은 상승했습니다. 자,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을 보기 위해서 뉴스를 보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이월 소비자 신용이 사백십팔억 달러 증가했다라고 합니다. 월가 예상보다 상회하는 수치다라고 하는데, 이게 부동산 대출을 제외하고 이제 대출액을 말하는 거거든요. 아, 아무래도 이 증가한다라는 것 자체가 미국 내 소비가 살아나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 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런 모습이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불안감이 있는 요소로도 꼽아볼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이게 정확하게 어느 방향으로 진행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악재로 연결이 될지 혹은 이 경기의 윤활유 역할을 해주게 될지, 자, 후속 뉴스들 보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캐피탈 이코노믹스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 경제, 지금 이제 저번 달인 삼월에 다시 삼월에 유럽의 제재로 인한 타격이 굉장히 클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한국 쪽에서 러시아 수출량이 급감했다라는 소식들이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한국 기업들 중에서도 타격을 받는 기업은 좀 심각할 수 있다. 감안하시면서 보시면 되겠고, 자, 러시아 디폴트가 다시 한번 임박을 했다라고 합니다. 달러 결제 불허에 루블로 이자 상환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뭐 러시아는 우리는 루블로 보냈으니까 상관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애초에 달러 표시잖아요. 자, 이 부분이 또 신용도 부분에 어떠한 식으로 영향을 갈지 이것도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독일 이천삼십 년까지 신재생 에너지를 두 배로 늘릴 것이다. 에너지가 곧 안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러시아에 대한 의존도를 줄여나가는 모습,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자, 실제로 독일 같은 경우에는 신재생 에너지에다가 원전 역시도 슬그머니 이야기가 하나씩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자, 원전까지도 연결이 될 수 있을지 하나씩 하나씩 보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풍력이나 이런 쪽 같은 경우에는 유럽에 강점 있는 기업이 있다 보니까 한국 기업들이 끼어들기가 약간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원전은 아무래도 이제 한국도 충분히 끼어들 수가 있기 때문에 되게 또록이면 독일 역시도 원전 관련해서 좀 긍정적인 스탠스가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자, 그 다음으로 중국 코로나 확산에 이 스마트폰 시장은 위축이 되었는데 애플은 성장했다라고 해요. 그러면 여기서 보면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건 애플의 부품을 공급하는 회사는 더 올라갈 수 있을 것이고, 그 이외의 스마트폰, 뭐 삼성이나 화웨이 쪽에 부품을 납품하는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좀 안 좋을 수 있겠구나, 이런 식으로 나눠서 봐야 될 필요가 있어 보이겠습니다. 자, 그리고 재건축 단지 발목을 잡던 부담금이 절반으로 낮아진다라고 합니다. 뭐 인수위 쪽에서 이걸 손을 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건설사들 입장에서는 이게 나쁠 건 없습니다. 한데 요즘에 원자재 가격이 너무 올라가다 보니까 아, 앞에서는 웃더라도 뒤에서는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남겨먹을 수 있을지 계산기를 열심히 때려보고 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이러한 호황에 이 원자재 업체들 같은 경우에도 자기가 먹을 파이를 어떻게든 이제 가져오기 위해서 이 판가를 인상한다든가 고민하고 있을 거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이 건설사 같은 경우에는 건설하면서 먹을 수 있는 환경이 좀 조성이 되면은 그때부터 다시금 주목을 해봤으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이왕 볼 거면 이 수도권 쪽에 사업장이 좀 집중이 되어 있는 그러한 건설사에 집중을 해서 보는 게 좋지 않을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메타, 그러니까 이제 페이스북이죠. 여기서 독자 가상화폐 발행에 재도전을 한다라고 합니다. 페이스북에서 쓸 토큰도 추진을 한다라고 하는데, 당연히 이러한 뉴스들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서도 가장 큰 기업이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어, 이 가상화폐 시장에도 영향을 줄 것이라고 보여지겠고요. 자, 트위터 최대주주 머스크, 이 내부의 영향력을 조금씩 조금씩 넣어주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과연 이 테슬라 쪽에서 뭐 도지나 이런 것들이 약간 부분 결제나마 허용이 되는 것처럼 트위터에서도 뭐 그런 게 생길 수 있을지, 주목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머스크가 움직인다. 이걸 마지막으로 보면서 오늘의 시장 정리 요거는 마치도록 하고요. 자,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이러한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자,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먼저 이렇게 시장 시작되기 전에 올려드린다, 한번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이 텔레그램 공부방 링크는 제 채널 커뮤니티의 공지사항에 링크 있으니까 그 링크를 통해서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공부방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이렇게 시장 확인되는 이런 내용들만 있는 게 아니고요. 같이 공부를 할 수 있는 리포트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수급 분석 계속해서 볼 수 있는 이러한 내용들도 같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 혼자 하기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도 들어오셔서 보면 매우 매우 좋을 것 같다. 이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장은 쭉 한번 봤으니까 이제 개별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중공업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 오늘 다시금 또 머리를 들어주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죠. 하면서 지금 기대가 되는 게, 어, 야, 이렇게 쌍바닥이 나왔는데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식으로 봐야지 요거 편하게 볼 수 있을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온 뉴스가 뭐가 있는지를 좀 보자면요. 어, 뭐 주가 하락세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근데 정부에서 탈원전 원전 해체 사업이 주목이 되고 있다라고 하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냥 지금 현 정권에서 이제 바뀔 정권이 원전에 대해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그것만큼 좋은 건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현재 독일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을 했지만 이 러시아에 대한 에너지 의존도를 낮추려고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랬을 때 물론 풍력이나 이런 것도 좋지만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다 이 수요 증가한 분을 채워주질 못할 겁니다. 그랬을 때 저는 원전은 충분히 괜찮은 대안이 되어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독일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내부에서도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점점 늘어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괜히 프랑스나 몇몇 유럽 지역에서 원전에 대해 굉장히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향후에 에스엠알 관련된 뉴스들도 계속해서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관련 뉴스들 살펴보면서 어떤 식으로 엮일지 하나씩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에 두산중공업과 수소터빈 열병합 기술을 개발할 것이다 라고 한국지역난방공사발 이 뉴스가 나왔습니다. 근데 수소터빈이랑 가스터빈이랑 뭐 여러 가지 계속 섞어갖고 뭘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건 작년부터 꾸준하게 나왔던 거잖아요. 근데 이제 무언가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된다, 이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시작이 되었다. 그리고 수소 같은 경우에는 경제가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과물을 내놓게 된다면 주가 부분에 있어서는 긍정적인 상황과 연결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외에 뭐 라인들을 그어보자면 뭐 요런 거 하나 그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요것 말고도 요거 하나 그려볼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이 부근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뭐 뚫고 나서 그 위쪽에서 자리를 유지해주면 좋은 거 일 번으로 놓고 생각해 볼 수 있겠고, 이 번 같은 경우에는 헤드앤숄더 이후에 올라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여기를 뚫고 올라갔을 때 본격적인 상승 한 번 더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을 했을 때 핵심은 물론 여기 뚫고 올라가면 좋죠. 근데 그것보다는 일단 이십일선만 빠르게 뚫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쌍바닥이 만들어지면서 이십일선을 뚫어주면 먼저 하단을 찍고 여기를 뚫어줬기 때문에 여기 부근까지 이렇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우리가 방금 그어놓은 라인들 대부분 다 뚫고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패턴을 기대한다면 핵심은 요게 가장 핵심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지지라인은 역시나 이백사십일 선을 잘 지켜주고 있는 걸 체크할 수 있겠습니다. 역시나 과거부터 의미 있는 라인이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굉장히 의미 있게 지켜주고 있고요. 이 육십일 선만 머리를 확실하게 들어갖고 골든크로스를 만들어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네, 요거는 이 주가가 조금 더 올라가야지 확실하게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일단은 요 육십일 선은 지지라인으로서 생각을 하면서 살펴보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방금 제가 말씀을 드린 내용을 가지고 이 두산중공업 하나씩 쭉 보자면, 지지라인부터 봤을 때 이백사십일 선 너무 잘 지켜주고 있다. 이 위에서 움직이고 있으면 너무 편하게 볼 수 있겠다. 떨어지더라도 육십일 선까지 볼 수 있겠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만약에 올라가는 흐름이 보여지게 된다면 쌍바닥 이후에 반등하는 그림과 엮여갖고 이십일 선 충분히 돌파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까지 뚫어주면은 볼린저 하단을 찍고 이십일 선을 뚫어줬기 때문에 볼린저 상단까지 가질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같은 경우에는 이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요 추세 라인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아마도 이 부분에서만 지켜준다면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이건 나중에 그 상황 오면은 제가 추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두산중공업에 대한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멤버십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고 가자면, 어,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도 아직 오 퍼센트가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말씀은 못 드리지만 올라가기 시작을 했고요. 솔루스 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는 요 라인 이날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예, 이날 올라가기 전에 한 이 퍼센트였나요? 그때 올라갔을 때 말씀드렸는데 당일날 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외에도 뭐 다양한 종목들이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 있는 걸 우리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어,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시장이 조금 흔들리면서 올라갔던 게 빠지는 모습도 보여주긴 했는데요. 그래도 오 퍼센트씩만 생각을 하고 보수적으로 접근을 한다라고 치면은 다들 예, 무리 없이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실 수 있으셨지 않았을까 네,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 예, 멤버십 쪽에 한번 궁금하신 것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뭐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고 그냥 한번 뭐 얼마 하지도 않아요. 치킨 가격 생각을 하시고 먼저 가입부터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이전부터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주말 의심 섹터 있잖아요. 당장 그 최근만 하더라도 뭐 피아이 첨단 소재 저번 토요일날 말씀드렸던 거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 보여줬고 이외에도 다양한 종목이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이걸 멤버십 쪽으로 옮길까 합니다. 사월 중순이나 말쯤에 퀄리티를 높여서 진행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관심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